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시가배당률 9%에 육박하는 제도권 주식 분석에는 또다시 아픈 손가락이 될 가능성이 있는 리츠를 업데이트를 해봤습니다. 계좌를 까서 득될 것이 없다라고 5년 동안 생각했는데요. 또다시 약간은 또 고통받고 있는 저의 상황입니다. 이때 계좌를 오픈하면서 TIGER ETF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해서 모두 매도를 한 다음에 ACE와 KODEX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했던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던 것이 바로 리츠였고요. 지금 현재 가격이 좀 올라오고 있었고, 가격이 올라왔을 때 이땐 더 이상 안 된다, 위험하다 했는데 또 빠지니까 또 뒤늦게 메일 3개 중에 하나는 리츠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거든요. 기술주가 포함되어 있고요. 경기 방어적 역할을 하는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시장이 좀 좋을 때는 active covered call로서 배당을 높게 추구하고 주가가 좀 빠진 것들을 사 모으는 전략으로 장기적인 포트폴리오가 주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계좌는 이런 변동에 너무 노출되면 제 멘탈이 흔들리기 때문에 일단 슈드와 제피로 가져가는 것을 공개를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주가가 오르다가 또 빠지니까 고민되는 것이 또 저까지 같이 고민을 되게 만드는, 여러분들의 계좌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또 고민이 되는 건데, 부동산 리츠는요, 일단 시가 배당률이 높기 때문에 떨어지면 사면 됩니다. 왜냐하면 실물 자산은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리고 물가가 높을 때, 지금 물가가 좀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이 인플레이션 헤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금이나 아니면 이 부동산 같은 것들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그냥 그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 좀 보겠습니다.
100년 된 산삼 1억 원의 가치. 여러분, 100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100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99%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100년 된 산삼의 DNA를 99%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이 딸리고 쉽게 지칠 때, 입맛이 없고 체력이 떨어질 때, 푹 자도 피곤할 때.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7일 이내 효과 없으면 100% 환불. 딱 7일만 경험해보세요.
구독자들 특가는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츠는요, 일단 경기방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하 시기에 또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투자라는 장점, 월 인컴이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실물 자산에 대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의 역할도 하고, 부동산 규제가 잠시 완화되었다가 다시 지금 다시 규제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래서 주가가 좀 요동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단독 포트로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포트를 섞었을 때 또 빛을 발하는 것이 이런 리츠 같은 형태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배당이 또 추가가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그 당시에 설명드렸던 배당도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8%대 후반 뭐 이렇게 지급이 됐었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3월 14일 날 다시 배당이 지급이 됐는데 39원입니다. 한 주당. 점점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시가 배당률로 치면은 이 당시에 9.6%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9% 중후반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것이 현재 리츠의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샀던 분들은 뭐 2억짜리 아파트를 현재 시가라고 보면은 1억 한 5천에 사신 겁니다. 조금 가격이 높으면은 2억 5천에 사시는 거고요. 근데 배당은 뭐 가격 변동은 있겠지만 계속해서 배당이 꾸준하게 나온다라는 것에 좀 그 착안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보통 이제 주식으로 몇십 프로 손실 나시는 분들이 이 리츠 4, 5% 혹은 많게는 뭐 10%까지 빠지는 것에 대해서 엄청 좀 그러는데, 주가 빠져도요 배당이 계속 지급되기 때문에 갖고 있으면 분명히 그 BEP를 넘어가는 구간이 분명히 옵니다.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리츠는 부동산 공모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츠 얘기할 때마다 나오는 것이 유상증자가 이제 뭐 이렇게 안 좋은 <laughs> 얘기들이 많거든요. 대기업들의 어떤 뭐 뒷돈을 챙길 수 있는 뭐 그런 창구가 아닌가라고 하는데요. 어떤 기업도 부동산 투기하는 업종이 아니고서야 실제로 부동산을 팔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뭐 거기서 관련된 세금 같은 것도 혜택이 또 있을 거고요. 근데 보통 유증이라고 하면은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안 좋은 악재이다 보니까 실제로 주가가 좀 빠지는 것도 있고 개인들이 싫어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보통은 유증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금이 좀 없을 때 자금을 유동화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목적성이 있는 경우 부동산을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면은 건물을 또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 유상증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돈으로 건물을 사서 또 추가적인 배당 파이프라인을 늘린다라고 좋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법적인 요건들이 결코 개인한테 불리하다라고만 볼 수 없다라는 건데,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때 또 기관이나 법인들은 잘 사모으는 경우들이 많아서 한번 너무 나쁘게만 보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완벽한 상품이 없기 때문에 리츠에 대해서 뭐 괜찮다라고 판단했을 경우에는 국내를 대표하는 KODEX 리츠와 TIGER 리츠 중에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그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KODEX 리츠는 배당이 균일하고요. TIGER 리츠는 배당이 좀 들쑥날쑥합니다. 또 하필이면 좀 불안하게요. 자, 근데 우리나라 리츠들은 보통 15개에서 20개 정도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고 보통은 1년에 2번 정도 결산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때만 배당이 지급된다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겹치는 달에는 배당이 많고요. 안 겹치는 달에는 배당이 좀 적어요. 장단점이 있다라고 봅니다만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이 있죠. TIGER 리츠를 예로 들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츠는 망하기가 기본적으로 힘들어요. 왜냐하면 리츠를 상장하기 위해서는 제가 3년 동안 근무해본 경험상 말씀을 드리면 전문가들이 기본적으로 검토를 하게 되는데, 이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은 사회적으로 대단한 분들, 지위가 높은 분들, 감정평가사, 회계사, 뭐 변호사들이 검토를 합니다. 그러면서 실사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때 국토부의 사무관님들, 주무관님들을 데리고 가서 이런 건물을 사려고 합니다라고 미리 이제 사전 협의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통과가 될 것 같으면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데 이때 참여하는 사람들이 대주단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은행이나 뭐 금융기관들. 그러니까 실제로 감정평가사 뭐 이런 분들 다 참여해서 전문가들이 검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부와 협의를 하고 금융위의 승인과 상장심사대에 올라가게 되면 상장하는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자산관리사, 제가 여기에 있었는데 감정평가사나 변호사, 회계사들과 같이 이제 일을 하는 겁니다. 이런 리츠를 관리하고 결산하고 배당이 잘 나오는지 혹은 건물이 뭐 이상이 없는지를 검토를 하고 운영을 해 나가는 거죠. 야, 근데 리츠는 왜 이렇게 안 올라? 근데 결과적으로 리츠는 부동산 시장이다 보니까 대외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정책적인 영향도 많이 받고요. 지금 보면은 금리가 이렇게 오르면은 주가가 좀 빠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주가가 좀 오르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금리가 좀 떨어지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대외적인 시장을 좀 보는 거. 그동안은 꾸준히 주식을 잘 모아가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투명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리고 하나 더 활성화 방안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상장 리츠에 대해서 재간접을 허용하겠다라는 건데, 리츠가 재간접 형태로 이제 부동산들을 담잖아요. 그래서 이 리츠를 상장되어 있는 다른 ETF들이 또 리츠를 담을 수 있게 재간접을 허용하겠다라는 것에 또 착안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 이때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도움이 되겠죠. 하여튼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의 좀 분위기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가 또 쟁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기사에 따르면 TIGER 리츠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분배금을 균등하게 지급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들도 들쑥날쑥한 배당금에 대해서 좀 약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연 9%도 오케이니까 얘는 해소가 됐는데, 두 번째 쟁점은 바로 절세계좌입니다. 한국판 ETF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절세계좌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배당금 발생하게 되면은 ISA 같은 경우에는 200만 원 혹은 400만 원에 대해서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해준 다음에 9.9% 분리과세를 해주고요. 그리고 절세계좌 당연히 연금 같은 경우에는 뭐 과세 이연이 되는 혜택이 있으니까 배당금에 대해서 뭐 크게 상관없는데, 리츠의 가장 큰 혜택은 바로 분리과세가 된다라는 겁니다. 신청했을 경우에 2026년까지 일몰이니까 지금 사더라도 3년 보유하시면은 2026년까지 그 전에 산 것에 대해서는 분리과세가 가능합니다. 9.9%로요. 5천만 원 한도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TIGER 리츠는 분리과세 신청이 안 돼요. 기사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은요, 기재부는 2021년부터 공모부동산 집합투자기구가 바로 리츠거든요. 배당소득에 대해서 과세 특례를 통해서, 근데 왜 주냐면은 부동산이 잘 되면 결국 국가도 세금을 많이 거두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모리츠에 3년 이상 투자를 하게 되면은 배당소득에 대해서 투자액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분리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도록 했는데, TIGER 리츠는 안 돼요. 이유는 여기 서울파이낸스 검색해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재밌죠. 선택지가 결국 좁혀지게 되는 거죠. KODEX 리츠로 좁혀지게 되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작아요. 일반 계좌에서 굳이 분리과세 신청 안 해도 그냥 세금 5% 더 낼래 하시는 분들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TIGER 리츠도 준비를 해봤는데, 한 7.5%, 여기서 한 8에서 9%까지 배당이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고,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조금 떨어지긴 했겠죠. 아무튼 시가 배당률 측면에서는 뭐 꾸준히 사서 보유하시게 되면 배당 받다 보면은 수정 주가 기준으로 거의 똔똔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환경이 좀 바뀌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또 그런 측면이 있다라는 것이 좀 리츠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뭐 KODEX나 TIGER나 사실 들어가 있는 리츠들이 우리나라 엄청 많이 상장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같은 리츠 가지고 비중이 조금 다를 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18개 정도의 리츠들이 들어가 있고요. 많은 것이 맥쿼리랑 SK, 그다음에 ESR 켄달스퀘어, 그리고 신한 알파 리츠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참고만 하셔야 될 자료가 이제 이렇게 리츠들이 있고, 요 배당을 하는 결산 월들 4번 배당 준다라는 거고 2번 배당 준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대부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옛날 데이터니까 참고만 하시라고 가지고 온 거고요. 주요 섹터가 물류랑 오피스, 리테일, 데이터 센터, 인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도 올라요. escalation이라고 해서 계속해서 오릅니다. 제 갱신할 때마다. 그래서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임대료는 오르고 만약에 대출이자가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그래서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ESR 켄달스퀘어 리츠는 제가 좋아하는 리츠다라고 <laughs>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맥쿼리랑 뭐 신한 알파 리츠 옛날 자료니까 참고만 해서 한번 좀 보시고요. 오피스 리츠의 대표주자 맥쿼리는 실제로 이런 것들 뭐 고속도로, 터널 이런 것들 통행료, 국가의 인프라들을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리츠를 좀 투자하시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coughs> 포트폴리오에서 방어 담당하는 역할이에요. 결국 막 대박이 나진 않지만 꾸준히 안정적으로 어른들 특히 좋아하시고요. 배당주의 성격을 최대한 활용할 필요가 있다. 주가가 빠지면 더 사면 되는 거다. 그래서 분리과세는 각 증권사별로 여러분들 무조건 따로 신청을 하셔야 돼요. 이게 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제도긴 한데 따로 전화해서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하고 나서 이틀 뒤에 전화하시는 것이 좋고요. 혹시 모르니까 사기 전에도 한번 전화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권사별로 조금씩 달라요. 또 되게 좀 지나갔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채권이나 금 말고도 시장을 방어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또 좋은 인사이트가 될 거다라는 거죠. 리츠에 대한 설명은 뭐 이렇게 해놓았는데요. 리츠가 중간에서 개인 투자자와 이 부동산을 관리해주고 배당주고 운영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큰 건물을 개인이 사기는 힘든데 여럿이 돈 모아서 사자 하는 것이 리츠의 큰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대부분 ETF들이 각기 다른 영향을 받고 가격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한 종목에 올인하거나 한 종목을 너무 맹신하는 것보다 좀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내가 뭐 또 포트폴리오를 잘 구축해 놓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